많이 성장해야 될 시기여가지고 그냥 저 혼자 이런 인사이트를 받는 것보다 우리 패밀리들이 함께 인사이트를 받는 것이 또 단기적으로는 카카오 패밀리에 도움이 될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각자 개인에게 많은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함께 왔는데 정말 너무 훌륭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감사하고 <laughs> 나 무슨 시간이니? 잠시만요. 여러분들이랑 이야기 나누는 것만으로도 너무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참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한 마음을 먼저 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고 하시죠.
아, 네, 조구. 마작의 조구! 시작이 하셔야죠. 다시. <laughs> 마작의 조구! 시작이 반이다.
안 맞아.
<laughs> 이게 아니었나요? 우리 뭐였어요?
한 번 더 마지막 기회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은 비디오 안 찍으셔도 되고 사견님 우리 같이 조구 외치죠. 자,
조고부터 먼저 외치고.
시작이 반이, 아, 시작이 반이다가 아니라 마지막이 시작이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마지막이 시작이다. 오케이. 네네, 좋아요. 자, <laughs> 마지막에 조구, 마지막이 시작이다. 오케이. 아, 배터리도 없다고 나오네요. 이거 좀 좋지? 하다 끊어지진 않겠죠? 네, 인생장사학교의 네 번째 캠프 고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2박 3일간 참 즐거웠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번 경주라는 지역을 투어를 하면서 세 가지 사람과 문화, 공간 세 가지의 키워드를 계속 생각하면서 투어를 했어요. 공간을 만든다는 것은 그 사람과 문화가 함께 있어야 된다라는 것. 그렇다면 어떠한 사람 또 어떠한 문화, 그것이 어떻게 조화롭게 이게 하나가 되었을 때 정말 멋있고 또 가고 싶고 계속 가고 싶은 그런 공간이 될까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이번 투어를 한번 이렇게 바라보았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이 사업 아이템은 이제 많은 여기 우리 멘토분들 그리고 멘티님들께서 배려해 주신 덕분에 제주라는 지역에서 가설을 세웠어요. 제주라는 지역에서 우리 카카오 패밀리가 있는 그 마을에서 디저트와 커피를 풀어낼 수 있는 사업 아이템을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바탕으로 이제 경주를 바라보았습니다. 첫 번째 투어한 곳이 대릉원이라는 곳이었는데 이곳을 이렇게 보면서 제가 집중적으로 생각했었던 것은 이곳을 기록했었던 책이었습니다. 아무리 이런 역사가 있고 아무리 좋은 스토리가 있고 문화가 있더라도 이거를 기록한 사람이 없었더라면 이게 후대에 우리가 알게 되었을까? 그래서 그 기록한 그 사람에 대한 감사함과 또 궁금함과 어떻게 그 시대에 이걸 기록해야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생겼을까? 후대인들을 위해서 그런 마음이 들어서 저 기록 서적을 좀 살펴보면서 사람에 대한 생각, 그 사람 때문에 역사가 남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었고요.
다음으로는 황남금고라는 그 옛날에 은행을 컨셉으로 해서 만들어진 레스토랑이었습니다. 여기에선 사실 맛적으로는 다시 가고 싶지 않다라는 평이 있었고요. 문화는 뭐 그 옛날에 그 은행의 모습을 그대로 고스란히 남겨놔서 그 옛날 문화, 그 은행의 문화를 조금은 이제 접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다른 팀들 가보신 분 계신가요? 없군요. 저기 제가 앉아있는 저기가 금고문이에요. 은행 가면 이렇게 금고 있잖아요. 금고 문을 열면 테이블이 이렇게 딱 있어서 거기서 밥을 먹게 돼 있습니다. 네, 한 번쯤은 가볼 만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있는 620 클린스라는 곳은 제가 사진을 못 찍어서 좀 아쉬운데, 여기에서 저희가 그냥 가장 하면서 눈여겨봤었던 것은 컵이었어요. 그 컵이 플라스틱, 뭐죠? 다시 재사용할 수 있는 컵이었어요. 이제 테이크아웃 컵이 종이컵이 아니라 다시 씻어서 쓸 수 있고 또 전자레인지 돌릴 수 있고 뜨거운 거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한 번 써서 버리기 아까운, 집에 갖고 와서 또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컵들을 테이크아웃 잔으로 한다라는 거에 조금 이런 또 환경에 대한 그런 문화를 좀 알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서어서라는 책방은 이곳에서는 이 어서어서라는 뜻이 어디에나 있는 서점, 어디에도 없는 서점이라는 슬로건으로 만들어지고 있었는데요. 여기에서는 단순히 책을 사는 것이 아니라 책을 살 때 그 즐거움을 주더라고요. 책을 사고 나니까 뭔가 약국에서 처방을 해주는 것처럼 마음이 이제 우리 독서라는 것이 우리 마음의 양식이기 때문에 뭔가 우리의 마음을 내적으로 치료해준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처방전을 이 적혀있는 종이에 패킹을 해줘서 그런 문화가 참 이렇게 독특했습니다. 사람들 정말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기와 양바점은 여기에서의 느낀 점은 딱 공간밖에 없었어요. 뭐 여기에서 이 공간을 차린 사람이 궁금함도 전혀 없었고 또 어떤 문화가 느껴질까도 전혀 메뉴에서 드러나지 않았는데 오로지 이 공간, 딱 그냥 경주의 옛날 그 모습을 그대로 담아서 그러한 공간이 굉장히 탐났고 그 부분에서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향미사는 여기서 어떤 문화를 느꼈지? 내가 썼는데 <laughs> 향미사는 <laughs> 네, 뭐 직접 이렇게 로스팅을 해서 뭐 하는데 그냥 맛있었습니다. 여기 그냥 통과할게요. 아, 그리고 여기 대박집이었어요. 여기 가보신 분 팀 계세요? 함양집? 함양집은 소고기 물회로 유명한 집이었어요. 소고기 비빔밥, 소고기 물회, 뭐 다 소고기를 기반으로 한 거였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일단 너무 친절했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웨이팅 걸려있는 그런 식당이었어요. 소고기를 물회로 먹다? 라는 새로운 신문화에 굉장히 좀 깜짝 놀랐고, 그 공간은 옛날에 그 시골집을 그대로 옛날 시골 주택을 그대로 살려서 만들어낸, 여기가 본점이었고 여러 개가 경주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도 궁금하고 이 새로운 음식 문화, 이 공간 모두 다 매력적인, 정말 여기는 꼭 와야겠다. 다음번에 경주에 오면 꼭 와야겠다. 여러분들 다음번에 방문하시면 꼭 한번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집이 있었고요. 그리고 동궁과 월지, 이곳에서는 궁에 사는 사람들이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냥 아름다운 그 공간, 마치 내가 공주가 된 것 같은 그곳에서 걸어가면서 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 공간이 주는 아름다움 굉장히 좋았습니다. 또 좋았었던 거, 이 아까 첫 번째가 그 뭐죠? 소고기 물회집이라면 두 번째는 이 가봉 반과였어요. 여기는 저 가운데 있는 것들이 저게 만주라고 해야 될까? 뭐라고 해야 되죠? 화과자, 그렇지. 화과자를 이 경주의 먹거리들, 그리고 또 각 지역의 먹거리들, 대표 상품들, 대표 농산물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냈어요. 근데 화과자인데 맛도 너무 맛있었고 이게 예술적으로 아트랑 같이 접목한 먹거리여서 좀 사람들도 궁금하고 또 이러한 문화? 그리고 이 굉장히 절제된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서 카카오 패밀리 이번에 새롭게 공간을 하는 곳이 있는데 딱 여기 벤치마킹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의 금 컨셉은 <clears throat> 디저트와, 저희는 카카오 전문점인데 디저트와 커피에 대한 카카오를 접목한 그런 이제 매장을 연다면 우리는 새로운 고전 라이프를 추구하는 매장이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 키워드를 잡았습니다. 공존, 로컬, 소생. 새로운 고전 라이프라는 것은 현 시대와 과거를 공존케 하는 것, 시간을 공존, 그리고 사람들과 공존, 이 지역에서 살고 있는 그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 공존하는 그러한 삶. 그리고 우리가 로컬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이어야 된다라는 것. 또 뭔가 로컬하면 정이 느껴지잖아요. 깨끗한 친환경, 감성, 그리고 프리미엄을 더해서 좀 그러한 상품을 만들어야겠다. 그러한 것이 잘 어우러질 때 새롭게 살아나는 소생. 소생이라는 것은 뭔가 새롭게 다시 재해석되고 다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좀 뭔가 세상의 흐름에 새로운 트렌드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 이번 디저트, 커피 매장의 브랜드를 이렇게 소생이라고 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되살아나는 곳, 이 소생에 오시면 여러분들의 마음도 되살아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좀 만들어주자라고 해서, 소생의 뜻은 <clears throat> 소소하게 살아가는 삶, 그리고 소비자와 생산자가 함께하는 삶, 그리고 지역 생산, 지역 소비를 꿈꾸는 삶, 그리고 또 하다 보니까 커피, 카카오, 설탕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전 세계에서 그 가장 소외된 지역, 변방이에요.
그리고 제주도라는 또 지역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또 최남단, 가장 변방이고, 그래서 이렇게 변방에 소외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 공간에서 꾸며질 수 있는, 그래서 뭔가 이들의 삶을 다시 살아나게 만드는 공간, 소생이라고 지었고요. 저희가 생각하는 철학은 고전 라이프스타일의 소생, 예전 것과 지금 현 시대를 함께하는, 그리고 비전은 생산자 소비자가 함께하는, 그렇게 해서 지역을 되살리는 이러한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컨셉은 모든 것이 되살아난다 해서 음식들, 메뉴들이 다 되살아나는 것을 꿈꿔봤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저희의 메뉴판은 소생서, 이렇게 해서 소생이 알려주는 이 먹거리들, 총 6가지 먹거리들을 생각했어요. 3가지의 음료와 3가지의 디저트를 생각을 했고요. 기존에 우리가 아는 먹거리들일 수도 있는데 여기에 재료를 조금 스토리를 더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판나코타라고 해서 여기에 젤라틴 대신 제주도의 우뭇가지를 넣어서 만들어진 디저트. 그리고 두 번째는 카카멜로라고 해서 마시멜로인데 우리 카카오를 접목하고, 또한 제주에서 나는 계란 흰자, 이 지역에서 그 로컬에서 나는 계란 흰자로 만들어진, 또한 가예타스. <laughs> 가예타스는 쿠키를 스페인어로 galletas라고 얘기하는데, 계란 흰자를 아까 거기에다 사용하다 보니까 또 계란 노른자가 남잖아요. 그 계란 노른자로 만들어진 쿠키. 그리고 음료로는 보통 아포카토 하면 아이스크림에다가 커피 에스프레소를 집어넣는데 저희는 카카오 에스프레소를 넣어서 카카오 아포카토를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카페 모카도 마찬가지. 카페 모카는 보통은 커피에다가 그 초콜릿을 뭐 파우더를 넣던가 초콜릿을 넣잖아요. 저희는 카카오 크레마를 이 위에 올려서 좀 더 묵직한 그런 카페 모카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카라망가라고 그래서 이거는 북갈망가, 카카오 라떼인데 카카오 라떼에 그 제주에서 나는 원유로 만들어진 치즈를 풍덩 해서 북갈망가라고 콜롬비아 부카라망가 지역의 라떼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 제주에 접목해서 만들어진 마작의 작품 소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공동 제작, 우리의 팀원, 모든 것이 되살아난다. 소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언들을 잘 갈아 넣은 발표.
네.